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장소에서 탑승해 원하는 목적지로 이동할 수 있는 신개념 교통수단 똑버스가 안성 일죽 공도 등 6개 읍면에서 운행을 시작합니다. 보도에 정윤성 기자입니다.
경기도와 경기교통공사는 18일부터 안성 똑버스에 대한 시범 운행을 진행한 뒤 10월 25일부터 차량 총 8대로 정식 운행을 시작한다고 17일 밝혔습니다. 차량은 13인승 현대 쏠라티 차량으로 1구역 일죽, 죽산, 삼죽과 2구역 공도, 양성, 원곡에서 각각 4대씩 운행합니다. 운행 시간은 매일 오전 6시부터 오후 10시, 호출 마감은 오후 9시 30분까지입니다. 똑버스는 경기도형 수요응답형 교통체계의 고유 브랜드로 똑똑하게 이동하는 버스라는 의미입니다. 똑버스는 신도시나 교통 취약지역에서 고정된 노선과 정해진 운행 계획표 없이 승객의 호출에 대응해 탄력적으로 승객을 수송하는 맞춤형 대중교통수단입니다.